여러분, 풀업 밴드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풀업할 때 보조 역할을 해주는 고무밴드인데요. 오늘은 풀업이 아닌 다른 등 운동을 이 풀업 밴드를 활용해서 해보도록 할 거예요. 홈트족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풀업 밴드를 높은 곳에 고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풀업 바에 고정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문틈 상단을 이용하면 밴드를 고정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풀업 바가 없는데 풀업 밴드만 있을 수가 있나? Anyway, 문 반대쪽에 이렇게 수건 하나를 껴놓으면 밴드가 빠질 일은 없겠죠. 다만 문틀에 흠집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저는 풀업 바에다가 걸고 운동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밴드를 잡을 때 맨손으로 잡으면 아프니까 이렇게 수건 하나를 대서 아프지 말고 운동해 주세요. 자, 이제 첫 번째 운동은 등 상부를 타겟하는 밴드 로우입니다. 등 운동은 역시 로우만 한 게 없죠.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seated cable row와 비슷한 동작인데요. 이때 어깨를 아래쪽으로 찍으면서 이렇게 운동하면 등 아래쪽, 즉 광배근에 보다 자극을 전달할 수 있고요. 어깨 높이를 위아래의 가운데쯤, 즉 중립에다가 놓고 운동하면 등의 위쪽, 승모근 쪽을 타겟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깨 높이를 중립으로 놓고 먼저 승모근 쪽을 타겟하는 운동을 해줄 거예요. 운동 요령으로는 밴드의 탄성을 통제하면서 천천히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유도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순간적으로 힘을 쓰면 되려 밴드가 강하게 수축하려는 반발력이 커지기 때문에 운동 자체가 엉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당겨올 때도 천천히, 손이 멀어질 때도 천천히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당길 때는 양쪽 날개뼈가 서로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바짝 당겨주시고요. 놓을 때는 모였던 날개뼈가 다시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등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주셔야 해요. 실제로 밴드를 손에 쥐었기 때문에 손의 움직임에 집중력을 빼앗기기 쉬운데요. 반드시 등의 움직임에 더 포커스를 두려고 노력해주세요. 날개뼈가 멀어지고 음, 다시 가까워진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운동은 등 하부 광배근을 공략하는 one arm band row입니다. 밴드를 한 손으로 잡고 한쪽씩 운동을 할 건데요. 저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진행했어요. 그렇지만 앉는 게 불편하시면 서서 해도 괜찮아요. 운동 요령으로는 이번에는 등 하부를 타겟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깨를 지면 방향으로 계속 찍어 눌러주면서 운동하는 게 포인트예요. 어깨가 들려있으면 절대로 광배근의 완전한 수축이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깨를 들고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어깨는 수축과 이완 모든 동작에서 아래로 찍어 누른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데요. 힘을 쓰는 수축 동작에서는 비교적 어깨가 잘 찍어 눌러지지만 힘을 빼는 이완 동작에서는 어깨가 쉽게 들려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때문에 팔이 최대로 멀어지는 최대 이완 순간에도 어깨만큼은 절대로 뜨지 않도록 최대한 신경을 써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밴드 운동이기 때문에 역시나 천천히 근육의 움직임을 충분히 느끼면서 운동을 진행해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운동은 밴드 arm pulldown입니다. 두 번째 운동과 마찬가지로 등 하부 광배근을 타겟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 내내 어깨를 찍어 누르는 것이 핵심이에요. 어깨를 찍어 누른 상태로 팔 전체를 그대로 몸으로 끌고 와주시면 됩니다. 어깨만 뜨지 않으면 광배근의 자극이 잘 전달될 거예요. 광배근의 자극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팔이 멀어질 때도 역시나 어깨가 뜨지 않게 집중해주세요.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생각보다 좀 많이 어려워요. 저도 운동 막바지라 그런지 힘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동작도 잘 안 나오고 횟수도 몇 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수건 하나 가져와가지고 운동 난이도를 살짝 낮춰봤습니다. 음, 운동은 여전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그립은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여러분들 하실 때 수건 하나 어, 이렇게 걸어놓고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운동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제가 밴드 영상을 올리면 꼭 밴드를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제품이나 브랜드마다 다 다르고 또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그래도 팁을 좀 드려보자면 중간에서 조금 센 놈 하나랑 그리고 조금 약한 놈 하나 어, 이렇게 두 개 정도를 구비하셔서 필요에 따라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쓰다 보면 또 조금 다른 강도의 밴드가 어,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특히나 만약에 이번이 처음으로 밴드를 구매하시는 거라면 너무 센 거나 너무 약한 거는 어, 무용지물일 수도 있으니까 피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